오늘 우리가 전도서 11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의 요점을 우리가 정리해 보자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불확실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걱정해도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한 치 앞도 내다보기 힘들다. 그만큼 불확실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 불확실성이 있기에 앞을 내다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작은 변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작은 변화가 일어나게 돼도 우리는 불안하지요. 조금만 내가 생각했던 일들이 늦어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마음속에는 조급함이 발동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인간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는 일들 중에 많은 부분이 이 불확실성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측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고 이런 불안감을 나만 가지고 있나라고 생각하면서 이것저것 알아보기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것저것 알아봅니까? 요즘은 우리가 제일 잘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인터넷을 검색해보는 거죠. 요즘은 특별히 유튜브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나와 같은 상황에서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건강에 대한 불안, 또 재산에 대한 불안, 자녀에 대한 불안, 정말 불안불안 투성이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유튜브를 통해서 그 내가 불안함을 느끼는 것에 대해서 다 검색을 하게 되면 정말 엄청난 정보가 쏟아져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느끼는 불확실성을 다른 사람들도 비슷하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경험담, 나름대로 효과를 본 방법들에 대해 가지고 그 유튜브에 자세하게 올라와 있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을 했을 겁니다. 유튜브를 찾아본다고 내가 경험하고 있는 불확실성, 그것으로 인한 불안감이 줄어들던가요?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했네. 이 사람은 근데 또 정반대로 했네. 똑같고 비슷한 불안감인데 그것을 대처해 나간 사람들의 모습은 사실 여러 가지 모습으로 많이 달랐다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몰랐던 불확실성의 어려움이나 그 불확실성이 가져다주는 후폭풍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더 불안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많이 안다고 불확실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남이 겪었던 것을 내가 그런 매체를 통해서 알게 된다고 내 불확실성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런 불확실성에 대처해 나아가야 할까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하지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11장 말씀 속에서 그 불확실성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아가야 하는지 우리 말씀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11장에서 말하는 불확실성의 모습은 무엇인가 우리가 좀 살펴보십시다. 우리 4절 말씀 보십시다. 4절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아멘. 자, 4절 말씀에 보면 풍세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풍세. 이 풍세라고 하는 건 바로 밑에 5절 제일 앞부분에 보면 바람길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과 거의 비슷한 말이에요. 이 풍세라고 하는 것은 바람이 부는 모습을 보는 겁니다. 바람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나무가 흔들리는 모습. 그렇죠? 그리고 바람이 나를 스치고 지나갈 때 내가 그걸 느끼는 거지요. 구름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풍세, 바람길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부는지 방향도 알게 되고 얼마나 세게 부는지, 그리고 구름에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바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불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4절 말씀 속에 보면 풍세를 살펴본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살핀다. 이 살펴본다라고 하는 표현은요, 바람을 읽고 대비하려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 바람을 괜히 살펴보겠습니까? 저 바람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 바람의 그 여러 가지를 살펴서 준비하려고 하는 거죠. 대비하려고 하는 마음이 이 살펴본다라고 하는 표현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으로가 아니죠. 내가 바람을 잘 살펴보고 이렇게 저렇게 해야겠다 생각하면서 예측하고 대비하려는 마음으로 살핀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바람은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바람에 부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는 있지요. 하지만 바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결국 어떻게 됩니까? 바람을 다 알지 못하니 바람에만 어떻게 되는지에만 매달려서 전전긍긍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4절 뒷부분에 보면은 파종하려고 하는 사람이 바람만 부는 거 살펴보고 있으면 때를 놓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걱정만 하고 예측만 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 한 절 보십시다. 그 바로 밑에 나오는 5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자, 시작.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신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복중의 아기가 생명을 갖게 돼서 이렇게 자라나기 시작하면 뼈도 자라나겠죠. 그렇죠? 근데 그 뼈가 어떻게 자라나는지 사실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잘 될지 안 될지 미리 걱정하고 그것 때문에 불안해한다면 사실은 우리들의 이세를 임신하고 또 태어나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어떤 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부부의 복중에서 자라나는 그 아이가 어떻게 자라나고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예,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들의 삶을 열심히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 그것이 어떻게 될까 전전긍긍한다라고 한다면 아무것도 우리는 해 나아갈 수도 없고 성취해 나아갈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 사람이 성장해 나아가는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해 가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맡길 것은 하나님께 완전하게 맡겨놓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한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열심히 내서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성취할 수 있도록 결과를 주시죠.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했을 때 불안감도 있었지만 그것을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떨쳐내고 나의 최선을 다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결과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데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불안해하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면서 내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불확실성을 이겨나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방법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절 더 볼까요? 6절 말씀 보십시다. 자, 6절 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든지 저것이 잘 될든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6절의 말씀의 핵심은 뭡니까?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 놓지 말라. 무슨 뜻입니까? 일만 하라는 게 아니죠. 성실함을 지켜나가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좋을까 저것이 좋을까 비교하고 걱정하면 그 걱정하느라고 시간만 흘러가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 주신 때를 놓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를 뿌릴 때를 하나님 주셨으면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그것을 잘 지켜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꾸 비교하고 걱정하느라고 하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앞날이 불확실해도 결과가 사실 보잘것없는 것 같은 것이 맺혀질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걱정하느라고 시간 보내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사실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을 살면서 작은 실패, 이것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참 좋겠어요. 네. 실패를 맛볼 때 그 아픔도 사실은 만만치 않지만 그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깨닫는 것도 참 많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 실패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깨달아 알고 내가 무엇을 놓쳤는지를 발견하고 내가 왜 걱정했는지를 깨달아 알고 그것을 해결해 나아가면서 다음번에 똑같은 실수나 실패를 행하지 않는 것, 그게 참으로 지혜로운 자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의 삶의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불확실성 앞에서 내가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걱정하지 마시고 주어진 때, 주어진 기회가 왔을 때 뿌려야 될 씨를 손에서 뿌리시기 바랍니다. 쥐고 있으면 절대로 싹이 날 수가 없죠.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 주시는 때를 잘 분별하면서 바람이 불면 아, 하나님께서 비를 불어주시려고 바람을 허락해 주시는구나. 믿음으로 감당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꼭 좋은 결과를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을 부르셔서 솔로몬의 지혜의 말씀을 생각하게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들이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 사실은 확신이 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 해야 될까 저것 해야 될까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생각만 하다가 완전히 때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우리들 너무나 많이 있음을 경험합니다. 놓쳐버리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불확실해도 이것이 하나님 주신 믿음의 길이구나 생각하고 첫 발을 내딛고 나아갈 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감찰하시며 이끌어 주시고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히려 더 큰 평안을 허락해 주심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실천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천할 때 분명히 하나님 허락해 주시는 선한 결과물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믿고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